듣고 나면 너도 심리학자처럼 생각하게 될걸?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읽는 심리 마스터 김서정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숨어있는 우리의 심리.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왜 그런 감정을 느끼는지 마음의 퍼즐을 함께 맞춰보는 시간, 함께 가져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나는 더 숨을 쉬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여러분의 지적 감성을 살짝 톡하고 자극해줄 알고 보면 쓸모 있는 심리학 잡학사전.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심리마스터 김서정입니다. 11월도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벌써 여러분과 9번째 만남을 하고 있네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지난 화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심리적 리액턴스를 다뤘었습니다. 심리적 리액턴스는 마치 청개구리 신보처럼 자유나 선택권이 박탈당한다고 느낄 때 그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 금지된 행동을 해버리는 거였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 말씀을 그리도 듣고 싶지 않았던 이유를 알게 된 것 같지 않나요? 이번 9화에서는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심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심리학 개념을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심리잡학사전부터 여러분이 보내주신 고민이나 경험을 함께 나눠보는 마음의 메모, 마지막으로 가볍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무의식 잡학사전까지 오늘도 여러분께 지식 한 스푼 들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알고 보면 쓸모있는 심리학 잡학사전, 알쓸신잡의 9번째 페이지를 천천히 넘겨볼까요?
맨날 뭐해라고 물어봐도 새로운 넌 따분한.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단어를 처음 들으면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달라지지 않는 것 같을 때, 그래서 이젠 그냥 이렇게 사는 수밖에 없지 뭐 하고 체념하게 되는 순간들요. 학습된 무기력은 심리학자 마틴 슬리그만이 제시한 개념이에요. 처음엔 동물 실험에서 시작됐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도망칠 수 없게 만든 상황에 반복적으로 놓인 개들은 나중에 문이 열려 있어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무력감이 몸에 배어버린 거죠. 그런데 이건 단지 실험 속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우리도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시험을 아무리 준비해도 좋은 점수가 안 나올 때, 사람들에게 아무리 잘하려 해도 오해만 생길 때, 혹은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그럴수록 마음속에서는 조용히 이런 목소리가 들리죠. 이젠 그냥 포기하자. 해봤자 달라질 게 없잖아. 무서운 건 그 순간부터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시도하지 않아요. 다시 해보면 바뀔 수도 있는데 이미 안 된다라는 생각을 배워버렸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학습된 무기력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안 되는 이유 대신 시도할 이유를 떠올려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주 작게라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보세요. 그게 공부의 10분의 1일 수도, 누군가에게 솔직한 한마디일 수도 있어요. 그 작은 시도가 나는 그래도 뭔가를 할 수 있다 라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누군가의 시선이나 결과가 우리의 의지를 가로막을 때가 많지만 기억하세요. 학습된 무기력도 결국 배운 감정이에요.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는 다시 시도할 용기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말을 전하고 싶어요. 지금 포기하고 싶은 건 당신이 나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혼자 버텨왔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조금 쉬었다가 아주 작게 다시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 그게 바로 무기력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일 테니까요.
I know I messed up what we had. This supposed to be me.
그렇다면 이런 학습된 무기력, 우리는 어떻게 다뤄볼 수 있을까요? 오늘도 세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드려볼게요. 첫째, 무기력의 이유를 성격이 아니라 상황으로 바라보기입니다. 무언가 잘 안 풀릴 때 우리는 쉽게 나는 원래 의지가 약해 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학습된 무기력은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다는 경험이 반복될 때 생겨나는 상황이 만든 마음의 패턴이에요. 그러니 나를 탓하기보다는 이 상황이 내 힘을 앗아갔던 건 아닐까 하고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보세요. 그 시선이 바뀌는 순간 이미 무기력의 고리가 느슨해지기 시작합니다. 둘째, 아주 작은 통제감을 회복하기입니다. 학습된 무기력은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감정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거창한 목표보다 작은 성공의 경험이에요. 하루 5분 일찍 일어나기, 정리하지 못했던 서랍 하나 정리하기, 혹은 마음속 말을 일기장에 적어보기. 이런 사소한 시도가 그래도 나는 뭔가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그 감각이 바로 다시 시도할 힘의 씨앗이에요. 셋째, 타인의 반응보다 자신의 시도를 기준으로 삼기입니다. 무기력은 종종 인정받지 못한 경험에서 자라납니다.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올 때죠. 하지만 그 순간에도 분명히 남는 게 있어요. 그건 시도한 나입니다. 결과가 아니라 과정 속의 나를 바라볼 수 있을 때, 실패는 더 이상 무력감의 증거가 아니라 성장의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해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 아주 작은 한 걸음을 내딛는 당신이 이미 회복의 길 위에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볼 시간이에요. 최근에 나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느꼈던 순간이 있었나요? 그 마음을 조심스레 꺼내주세요. 마음의 메모에서 함께 나누며 다시 시도할 용기를 배워봐요.
생각대로 되는 것도 아니니까 재밌게 즐기자고 그냥.
학습된 무기력에 대해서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일화나 고민을 나누는 마음의 메모 시간입니다. 오늘도 한 통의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대학생입니다. 요즘 들어 하루가 유난히 길고 또 유난히 버겁습니다. 처음엔 그저 잠깐 지친 거라고 생각했어요. 졸업을 앞두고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누구나 이런 시기가 온다고, 조금만 버티면 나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 조금만이 도대체 얼마나 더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이력서를 수십 번 써도 연락이 오지 않았고 면접을 봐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라는 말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처음엔 아쉬워도 다시 도전할 마음이 있었는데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점점 무기력해졌습니다. 내가 뭘 해도 달라지지 않나 봐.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조금씩 의욕이 꺼져갔어요. 요즘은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오늘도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예요. 머릿속으로는 해야 할 일이 선명한데 몸이 그걸 따라주질 않아요. 책상 앞에 앉아도 집중이 안 되고 결국 핸드폰을 들고 시간을 흘려보내다가 하루가 끝나 있곤 합니다. 가끔 친구들이 요즘 뭐하고 지내? 라고 물을 때면 괜히 웃으며 그냥 좀 쉬고 있어 라고 대답하지만 사실은 쉬고 있는 게 아니라 멈춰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듭니다. 예전엔 나름 성실하다는 말을 자주 들었어요. 조별 과제도 책임감 있게 하고 계획도 꼼꼼하게 세우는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어요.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제 얼굴을 보면 이게 정말 나 맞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가끔은 과거의 제가 그립습니다. 그때는 실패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작은 시도조차 겁이 나요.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안 될 거야 라는 생각부터 떠올라요. 그게 제일 무섭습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마음속에서는 이미 포기해버린 나를 발견할 때요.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들어요. 내가 진짜 게을러진 걸까? 아니면 그냥 너무 지쳐버린 걸까? 예전 같으면 힘들어도 다시 해보려 했을 텐데 이젠 그럴 힘조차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은 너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지만 그 말이 위로로 들리기보다 부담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요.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봐 더 움츠러들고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요즘 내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자주 해요. 지금처럼 아무 의욕 없이 살다 보면 정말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로 끝나버릴 것 같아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걸 바꿀 힘이 내 안에 남아있지 않다는 게 제일 두렵습니다. 그래도 이 사연을 쓰면서 조금은 느꼈어요. 아직 이렇게라도 제 마음을 꺼내 쓸 수 있다는 건 완전히 포기한 건 아니구나 하고요. 언젠가는 다시 무언가를 시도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날이 언제일진 모르지만 지금은 그 믿음 하나만으로 버텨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들었던 사연 중에 지침과 무거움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사연인 것 같아요. 어떤 위로를 꺼내야 할지 마음이 무거울 정도로 벅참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잠깐 쓰러져 있어도 된다. 무너지면 무너지는 대로 고통을 고스란히 느껴보는 것도 아프긴 하지만 삶의 방식이고 과제다라고요. 무너져 있는 동안, 쓰러져 있는 동안에도 배우는 건 있어요. 온전히 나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해주기도 하죠. 모든 꽃이 봄에 피지는 않듯 아직 천천히 준비할 때인 거예요. 실망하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달리느라 놓치고 있던 소소한 행복 속에 살아봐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To listen, 너만이 날 고쳐놓을 수 있어.
함께 즐기는 무의식 잡학사전 시간입니다. 오늘의 테스트는 1분 안에 우리의 손가락으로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간단하고 재미있는 테스트입니다. 지금 바로 손가락을 최대한 넓게 펴주세요. 그리고 검지와 약지 중에 어떤 손가락이 더 길어 보이는지 확인해주세요. 검지가 더 길다면 고정관념적인 여성, 부드러운 성격의 뇌로 섬세하고 언어 능력이 탁월하다고 해요. 약지가 더 길다면 전형적인 남자들의 뇌로 활동적이며 공간 지각 능력이 탁월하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영국 심리학자 존 매닝 교수님의 연구 결과 우리가 태아일 때 가지고 있던 손모아 장갑 형태의 손모양에서 시간이 지나며 손가락 사이에 홈이 파이기 시작할 시기에 엄마의 호르몬, 즉 에스트로겐이 높을수록 검지가 더 길고 아빠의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높을수록 약지가 더 길다고 해요. 우리가 요즘 테토녀, 에겐남 이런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 이 손가락 테스트를 통해 내가 진짜 테토녀인지 에겐남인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가 뮤즈니까 잘 들어봐 play it. 따라라라라라.
제가 준비한 심리 테스트는 재미있었나요? 삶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곳, 당신의 마음에 귀 기울이는 이곳 알쓸심잡에서는 오늘 학습된 무기력을 다뤄보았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일상 속 심리를 깊이 알고 싶다면 다시 또 방문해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황수빈 PD, 저는 심리마스터 김서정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픈 기분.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